약간 여기 앞, 약간 층이 있는 게 있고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 게 있어요. 단점은 있어요. 얘가 좀 무거워요.
안 무거워.
안 무거울 수 있겠죠? 그럼 층을 좀 내세요. 그럼 길이, 길이감을 놔두고 층을 좀 낼게요. 네.
근데 이렇게 볼륨감이 좋지.
그러니까 지금 자르면 이렇게 볼륨감이 살거든요. 네, 이런, 이런 느낌이 드세요. 네. 네. 잘 됐다.
뾰로롱 왔습니다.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마누님들. 이번 스타일은 무거운 단발은 싫어 싫어 정말 싫어. 점점 가늘어지는 머리는 어떻게 하면 좋아요? 고민 해결. 볼륨 빵빵 말리기만 하면 김희애 스타일처럼 시작하겠습니다. 모델 고객 와 선상님, 머리가 가늘어서 짧게 잘랐는데 너무 남자 같고 드세 보여서 일단 머리를 길렀단께. 근데 뭔가 이상해요. 머리가 짧아서 그런 것 같아요. 맞죠 선상님? 아, 맞습니다. 보통 숏컷을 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긴 머리가 귀찮아서, 나이가 들어 보여서, 볼륨 때문에 숏컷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숏컷의 장점은 산뜻해 보이고 젊어 보이고, 중력 때문에 긴 머리는 처지거든요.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장점이 숏컷입니다. 당연히 단점도 많지요. 단점은 고객님이 다 말씀해 주었죠. 강한 이미지, 남성스러운 느낌, 분위기가 없다는 게 단점이죠. 이놈의 분위기만 있으면 짱인데요. 선상님, 맞아 맞아 맞단께. 그래서 내가 머리를 이렇처럼 길렀단께. 그런데 말이지, 단발이 조금은 이상해요. 말해도 안 해도 알제 알제. 봐봐, 이상하단께. 축축 처지니 또 나이가 들어 보이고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젊어 보여지고 세련된 느낌 없어? 이런 머리 좀 해줘 봐봐. 선상님, 근데 웨이브가 많은 건 싫어? 그냥 툴툴 털어 말리면 스타일 나오면 좋겠어. 아, 네. 우리 모델 고객님 말리기만 하면 스타일 나오는 게 좋겠죠? 이런 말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 모델 고객님은 머리가 가늘고 힘이 없습니다. 이런 모발 같은 경우에는 툴툴 말리면 나오는 스타일이 있을까요? 마누님들 어쩌면 좋죠?
자자, 힘없는 모발 포인트 바로 들어갑니다. 첫번째는 분위기 있는 희애 누님 느낌으로 커트 하겠습니다. 많은 사모님들이 김희애 스타일을 좋아하죠. 단발 길이를 유지하면서 두상에 따라 위치별로 커트를 진행합니다. 보브컷은 딱 떨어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세련됨을 주는 느낌입니다. 사모님들은 길이를 자르지 않으면서 층을 통해서 볼륨감을 극대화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네이프와 백통수의 볼륨을 살리면서 얼굴을 감싸는 느낌을 주어 세련되고 분위기 있는 느낌으로 연출하겠습니다. 헤어컷에 있어서 무게감을 컨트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질감 처리를 통해서 또 다른 세련되고 도도한 현대적 느낌으로 질감 처리 테크닉도 중요하죠. 두 번째는 손질하지 못하는 모델 고객에게는 일반 펌은 안 돼요. 열로 말리기만 하면 되는 히트 롤링펌 스타일로 하겠습니다. 일반 펌은 말리면 부시시 하고요. 웨이브가 있어서 롤 드라이를 꼭 해주어야 됩니다. 히트 롤링펌은 뿌리의 볼륨을 살리고 열을 사용하기 때문에 말리기만 하면 강한 볼륨감과 드라이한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셋째는 가는 모발이기 때문에 디지털 로드 선정이 중요합니다. 본 동영상을 끝까지 참고해주세요. 해결책이 있답니다. 이번 스타일은 무거운 단발은 싫어. 점점 가늘어지는 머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 해결. 볼륨 빵빵 말리기만 하면 김희애 스타일로 히팅 롤링펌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시고요. Go go let's go!
많이 자- 자랐어.
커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운동하고 오신 거세요?
숏컷에서 무작정 기름머리이기 때문에 뒷라인이 무겁고 뻗치는 느낌이 연출될 수가 있습니다.
라인을 설정 후에는 섹션을 준비해야 되는데요. 섹션은 horizontal section, vertical section, diagonal section이 있지만 백 포인트의 볼륨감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diagonal section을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라인을 지켜가면서 잘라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diagonal section으로 진행합니다. Diagonal section은 전체 각도 약 사십오 도에서 각도를 점점점 증가시키면서 커트를 진행하면 백 포인트의 볼륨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좌우를 자르고 난 다음에 horizontal section으로 체크 컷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모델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무작정 단발로 기른 모발이기 때문에 라인은 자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라인의 부분에 정리하는 느낌으로 정리를 하고요. 이때 형태적인 느낌을 활용해서 라인적인 부분과 함께 연결형으로 각도를 증가시켜서 레이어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Diagonal section을 활용한다면 이 느낌은 뒤 백 부분은 층이 있고 앞쪽으로 점점점 층이 감소되는 느낌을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우아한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죠.
근데 갑자기 이렇게 훅 자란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아니 근데 엄청 엄청 빨리 자란 것 같아요.
커트를 하다 보면 어느 부분에 무게감이 쌓이는데요. 이 무게감이 너무 많이 쌓일 경우에는 각도를 증가시켜서 커트해 줍니다.
약간 여기 앞- 약간 층이 있는 게 있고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 게 있어요. 단점은 있어요. 얘가 좀 무거워요. 안 무거울 수 있겠죠. 그럼 층을 좀 내야 돼요. 그럼 길이, 길이감을 놔두고 층을 좀 낼게요. 네.
근데 이렇게 볼륨감이 좋지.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자르면 이렇게 볼륨감이 살거든요. 네, 이런, 이런 느낌이 드세요. 네, 네. 이 층이 또 너무 많으면 지저분하고 또 너무 안 나면 또 너무 무겁고. 네.
사모님머리 보브컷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단발 느낌은 싫어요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요. 무게감이 쌓이는 느낌을 싫다고 하는 겁니다. 층을 컨트롤하는 게 중요한데요. 이 층의 높고 낮음에 따라서 볼륨감이 쌓이고 볼륨감이 너무 무거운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컨트롤하면서 커트를 진행합니다. 당연히 모델 고객과 상담을 통해서 진행하시는 게 좋겠죠. 사이드 부분은 라인은 보브 느낌의 단발 느낌이지만 층을 통해서 가벼움을 표현하기.
아, 우아한 느낌이 많이 들 거야.
코너를 제거하면서 헤어스타일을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커트가 끝나고 후에는 연화 작업을 진행하는데요.
딱 십 분 됐어.
네.
삼 분만 더 있다가 연결하자.
네.
거의 다 나왔어. 삼 분만 있다가 하면 돼. 그지? 삼 분 지났죠.
네.
됐죠.
네.
오케이, 오케이. 연결.
가는 모발 같은 경우에는 과연화를 볼 경우 머리 손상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열 처리보다는 자연 방치로 진행을 하고요. 순간순간에 테스트 컬을 통해서 연화 타임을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지금 염색되어 있기 때문에 십에서 십삼 분 정도 후에 테스트 컬을 진행한 후에
그냥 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깨기만 안 되면 될 것
뭘요?
끝부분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같아. <laughs>
가는 모발 같은 경우에는 연화를 할 경우 축축 처지는 느낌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찍찍이나 그루프를 활용해서 다운되는 볼륨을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때에는 받치는 힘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찍찍이도 머리 손상의 원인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많은 님들 참고하셔서 찍찍이 컨트롤 해주시면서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좀 있을게. 칠 분? 칠 분이
십에서 십삼 분이 지난 후에 끝을 연결한 다음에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후에 컬 테스트를 보고 다시 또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도 있다가. 어, 맞아.
중간 세척 후에는 꼭 열보호제를 활용해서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 백 도로.
열보호를 하지 않을 경우에는 머리 손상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님들 꼭
뭔 소리야? 머리카락 왜 그러냐고? 머리카락은 괜찮아.
아니, 아니, 뜨겁잖아.
해주세요.
당연히. 백 도가 뭐야?
그 물에 끓는 온도 아니야?
백 도 넘으면 물 끓잖아.
물 끓는 온도.
물이 다운턴.
어느 온도는?
네?
어느 온도?
영하. 그래서
영화는 당연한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그러니까 그래서 영하권에 가면 물이 내리잖아. 내가 이상한 게 아니라니까.
둘이 다 이상해.
합리화예요, 그거.
음. 합리화되잖아, 도영이가.
다른 일단 다른
볼륨을 살리기 위해서 아이롱펌을 진행하는데요. 이때 온도는 백오십 도에서 백칠십 도 사이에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약한 열 같은 경우에는 볼륨이 안 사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온도는 백오십 도에서 백칠십 도 사이, 때로는 백팔십 도까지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모발 굵기와 손상에 따라서 꼭 온도 조절을 하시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손상이 너무 많을 경우에는 온도를 낮추어서 진행을 하고요. 이때 볼륨을 극대화시켜주는 테크닉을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싱을 통해서 다운된 볼륨을 잡기 위해서 싱까지 처리하고 있습니다. 순간 깜짝 놀랐네요. 누가 나타났다 사라졌습니다. 아이롱펌을 할 때에는 지금처럼 앞쪽으로 각도를 최대한 당기면서 힘과 텐션으로 진행을 해야 됩니다.
다 일어날 시간이야.
아니지.
이때 너무 힘이 없을 경우에는 볼륨이 살지 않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아니야, 일어날 시간.
아니요.
최대한 앞쪽으로 당겨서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저희 밥 먹을 시간. 저녁밥 먹을 시간이요.
수분이 너무 많을 경우에는 수분이 너무 젖어 있는 느낌 때문에 볼륨이 살지 않는 원인이 될 수가 있고요. 머리가 펴지지 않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렇게 수분이 있는, 어느 정도 수분이 있는 상태에서 진행을 하면 수분에 날아가는 정도에 따라서 볼륨감이 형성되기 때문에 많은 님들 참고해 주세요.
어, sorry. Sorry, sorry.
사실 안 뜨거웠어요.
알아, 알고 있어.
그냥 놀랐을 뿐이에요.
알고 있었어.
역시 공대생 강철의 사나이.
이 정도 여기까지.
여기도 말까요?
자자, 로트 선정 포인트. 가는 모발 로트 선정을 할 때에는 어떻게 할까요? 첫 번째, 모질에 따라서 생머리, 곱슬머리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생머리 같은 경우에는 로트를 말 때 중화하기 전까지 웨이브가 있습니다. 샴푸하면 컬이 없어지죠. 황당하죠. 해결책은 일단 뿌리펌을 진행합니다. 지금처럼 말이죠. 이때 심펌 또는 아이롱펌, 루트펌을 하기 위해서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펌이 잘 나옵니다. 뿌리펌을 한 후에는 뿌리펌 위에 로트를 선정합니다. 가는 모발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강하게 진행되어야 됩니다. 두 바퀴를 말아도 C컬처럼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최대한 강하게 십이 호 또는 십사 호로 두 바퀴 이상 말아줍니다. 생머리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모델 고객이 원해도 디자인할 때에는 로트를 무조건 강하게 해주어야 됩니다. 십이 호, 십사 호. 우리 모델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웨이브를 나오는 걸 싫어하고 있습니다. 웨이브가 나오면 나이가 들어 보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세련된 느낌을 연출하기 위해서 볼륨만 빵빵하게 살짝의
만들어도 되죠?
어, 어.
S, 씨에스컬 같은 느낌으로.
오케이 말아요?
음, 아니, 그거. 시스. 칠, 칠, 그렇게.
칠, 팔, 구,
음, 그 정도 되지 않을까?
네이프는 머리가 짧기 때문에 디지털 로드를 사용할 경우 너무 뜨거움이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모델 고객님을 아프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일반 로드를 진행합니다. 이때 기본적으로 네이프는 연화 작업을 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시스테인을 활용해서 자연스러운 컬을 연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에는 시스테인을 활용하면 아주 자연스러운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죠. 짱이랍니다.
이거 제로님 말았어요?
이번 파마의 핵심 포인트는 싱 넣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싱 중간에 디지털을 끼워 넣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끼워 넣을 경우에는 뿌리의 볼륨을 극대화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약액을 도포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약액은 도포하지 않아도 되죠.
구체로
바쁜데? 되게 바빠. 잘하고 있어.
가는 모발 파마하기 두 번째, 곱슬이 있다면 조금은 다행입니다. 웨이브가 잘 나올 수 있다는 것이죠. 단점은 곱슬이 심할 경우에는 부시시 할 수가 있죠. 로드는 십이, 십사, 십육 호를 활용하여 원하는 웨이브를 나오게 한 후에 볼륨 매직기를 활용해서 곱슬기를 잡아주죠. 곱슬기를 잡을 때에는 너무 강한 텐션으로 잡을 경우 가는 모발이기 때문에 늘어지는 현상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열 온도는 백오십 도 또는 백팔십 도 사이에서 진행을 하면 자연스러운 곱슬기만 핀 상태에서 웨이브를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잠깐만, 이거 하나 말할게.
안 돼요.
건강모 십삼 분. 네.
온도는 손상도에 따라서 백삼십 도 또는 백이십 도 또는 백십 도로 온도를 설정해서 진행하는데요. 건강모 같은 경우에는 백삼십 도에서 십삼 분 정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면 좀 살려줘야 돼.
응.
대부분 그냥 이렇게 핀단 말이야. 뿌리 부분이 이렇게 각도로 들어오면서 이런 식으로 동그랗게 이렇게 살리고 똑같이 아이롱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딱 잡아서 동그랗게 탁 잡혀서 이렇게 탁 서야 돼.
음.
열 처리가 끝난 후에 식히는 작업이 진행된 후에는 로드를 아웃시킨 후에 뿌리 볼륨을 잡는 작업을 합니다. 이때 뿌리 볼륨을 잡으면서 자국도 펴는 게 좋는데요.
안 잡으면 될 것 같아.
이때 생머리 같은 경우에는 자국을 핀다고 너무 밑에까지 내려올 경우에는 웨이브가 없어지는 현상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마누님들 이 점을 참고하시고 모질에 따라서 모발의 곱슬 정도에 따라서 힘 조절을 해주시면서 볼륨을 잡고 자국을 피는 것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너무 강한 텐션을 줄 경우에는 머리가 풀림 현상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꼭 이 점은 참고하시고 자국을 없애주면 되겠습니다.
응?
네.
이게.
물어보는 거예요?
응.
아니요.
이거 보라고?
네.
이거 한번 쓸어. 띵. 이렇게. 어, 말하지? 잘 나왔네.
알겠.
어, 어, 잘 나왔네. 위에도 잘 나왔. 한번 이렇게 손으로 털어. 어, 하고 다 잘 나왔네. 음. Very good.
이렇게 중화 처리를 한 후에 중화를 할 때는 과산화수소 같은 경우에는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진행을 하는데요. 삼 분이 지난 후에 이 차 도포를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과산화수소는 일 차 도포만 해도 되는데요. 꼭 이 차 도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빼먹고 하거나 아니면 안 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한 번 더 반복해서 해준다는 의미를 부여해서 진행하시면 완벽한 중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빵빵빵. <laughs> 너무 빵빵한데? <laughs> 질감 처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롱워크에서 질감 처리할 때에는 기본적으로 내가 자른 sectioning에 따라서 질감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질감 처리할 때에는 가위로 하는 질감 처리와 티닝을 활용하는 질감 처리가 있는데요. 가위는 slicing 테크닉, 포인트 커트, depointing 테크닉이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티닝을 활용한다면 쉽고 빠르게 자를 수가 있지요.
네?
잘 됐다.
펌이 끝난 후에는 티닝을 통해서 질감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중간에서 끝쪽으로 진행을 하는데요. 가는 모발 같은 경우에는 모델 고객이 숱이 없다고 표현하는 부분이 있어서 항상 모델 고객과 상담을 통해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아주 예민하게 반응할 수가 있죠. 그래도 퍼머가 끝난 후에는 뭉치는 부분 때문에 볼륨이 다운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마누님들 이 점은 참고하셔서 티닝을 통해서 끝쪽 일, 이 센티미터는 꼭 제거해 주시면 모델 고객이 집으로 돌아가서 손질을 용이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티닝을 할 때 sectioning은 커트를 할 때 sectioning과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을 하고요. 뭉침이 있다면 그 부분은 조금 더 진행해 주시면 예쁜 스타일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티닝을 할 때에는 발수를 조절해야 되는데요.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요 사이를 잘 선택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될 수 있으면 너무 많은 질감의 티닝은 사용하지 않는 게 좋겠죠. 지저분해요. 많이 지저분해요. 뾰로롱 스타일 완성. 와우, 이뻐 이뻐 이뻐.
자자, 이번 스타일은 무거운 단발은 싫어. 점점 가늘어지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고민 해결하였습니다. 볼륨 빵빵 말리기만 하면 김희애 머리 스타일처럼 히트 롤링펌 완성하였습니다. 많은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데 진짜 진짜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아자아자 화이팅해요! 마느님들 뿌잉뿌잉!